허리 한번 그렇지. 한 번 더. 눈에 힘 주시고 가볍게 미소. 자, 마무리할게요. 네.
답안지 작성하는 시간 동안 수업.
나미야. 해야. 자, 어, 왜, 왜 관심 안 가져줘?
안 켜진다고? 셋톱박스가 안, 작동이 아예 안 된다는 거야?
쪼빠. 어디가?
그러다가 꺼지. 어, 어.
후진. <laughs> 후진.
공댕이 봐, 너무 귀여워.
후진. 야. 살짝 옆구리. 우리 남이 마사지 받고 있어요. 초파, 잘 거야?
네네.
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편안해질 거예요. 당신은 곧 잠듭니다. 나미씨, 편안하게 누워 있으세요. <laughs> 당신은 잠에 듭니다. 우리 초파 인생 이 회차 표정. <laughs> 나미야. 어.
심코. 남이야. 조파의 뒤태. 짠. 조파. 조파요? 나름의? 조파의 혓바닥. 너무 귀여워. 조파 자게? 자. 고심 끝에 산 내 반팔. 조금 작은 것 같다. 지연아, 아무 말이나 해봐.
갑자기?
<laughs> 내 카메라 적응 중. <laughs>
유진이 옷 샀어요.
저 머리 이상한가요?